<coughs> 아, 미세먼지가 심하네. 미세먼지엔 설아래 홍도라지 스틱. <coughs> 코로나로 인한 목 관리엔 설아래 홍도라지 스틱. 한국의 역사가 이렇게 <coughs> 강사의 목 관리엔 설아래 홍도라지 스틱. 아니, 지수야, 내가 어제 그래서 <clears throat> 미세먼지엔 설아래 홍도라지 스틱. 단 1g의 설탕도 넣지 않은 쌀 조청 건강한 단맛. 5가지 무첨가, HACCP, ISO 인증, 홍도라지 원료를 아끼지 않고 사용. 전문 한약사 참여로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.